7편 9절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이그마르 나라의 레사임 우테코냉 차티크. 앞선 8절에서 다윗은 여호와께서 만민의 심판자 되심을 인정하고 자신의 의와 성실함에 따라 자신에 대한 판단을 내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제 본문에서는 그 심판의 결과에 대한 자신의 바람을 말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노래한 본문은 문자적으로 원컨대 악인들의 악을 끝나게 하시고 의인을 세우소서. NASB 성경을 봅니다. Let the evil of the wicked come to an end, but establish the righteous 라는 의미가 됩니다. 한글 개역 성경이 번역하지 않은 단어 나라는 단어가 있어요. 나는 청유의 의미를 지닌 불변사로서 간절한 소원을 아뢰 때 사용합니다. 다윗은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간절한 소원을 아뢰는데 그것은 악인들의 악이 더 이상 기승을 부리지 않도록 근절시켜달라는 것이고, 반면 악인들의 모함에 눌려있는 의인들을 세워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본문에 나타나는 다윗의 심판관은 악인 대 의인에 대한 심판이 아니에요. 악인의 악 대 의인에 대한 판결이에요. 여기에서 다윗은 악인 자체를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악인의 악을 미워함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여기에서 악인들이 악을 버리고 옳은 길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다윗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신정왕국의 왕이었던 다윗, 여기서 악인들이 악을 버리고 옳은 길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다윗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사람이죠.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에요. 자기 원수인 사울, 자기를 죽이려고 추적하는 사울을 죽이지 않았잖아요. 두 번씩이나 죽이지 않았어요. 그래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에요. 신정왕국의 왕이었던 다윗은 대적들의 멸망을 바란 게 아니에요. 대적들의 오히려 해결을 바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널리 드러나기를 바랬던 거예요. 여기에서도 다윗의 신앙 인격의 성숙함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7편 9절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시나이다. 우보행 리포트 우켈라 요트. 본문을 문자적으로 번역하면요, 심장들과 콩팥들을 감찰하시나이다가 돼요. 즉 리포트는 마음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신체의 장기로서는 심장을 가리키는 리빠의 복수형이에요. 우켈라 요트는 접속사 와우, 접속사 와우, 맨 처음에 와우가 들어가요.
우켈라 할 때 우자, 이게 와우거든요. 접속사 와우와 신체의 여러 내장들을 복합적으로 가리키기도 하지만 콩팥을 가리키는데 주로 사용되는 킬르야의 복수형이 결합된 형태예요. 그런데 히브리인들이나 고대 근동 사람들은 이 심장이나 이 콩팥과 같은 그 인간의 내장을 감정이나 생각의 동기가 형성되는 그 좌소로 보았어요. 장소로 보았다. 심장, 콩팥 이런 것이 인간의 내장을 감정이나 생각의 동기가 형성되는 좌소로 보았다는 거예요. 따라서 심장들과 콩팥들을 감찰한다는 것은 인간들의 모든 생각과 또 일의 동기를 속속들이 알고 있다는 의미가 돼요. 여호와 하나님은 사람의 어떠한 사람이 숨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다 정확하신 거예요. 그 중심을 다 꿰뚫어 보시는 거예요. 어떤 그 사람의 동기까지 다 뚫어 보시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이. 하나님을 속일 수 없어요. 속이려고 해도 속일 수가 없어요. 아무리 뛰어난 사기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속일 수가 없어요. 다윗은 사람들이 그들의 동기와 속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는 속일 수 있어도 여호와 하나님만큼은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즉 다윗은 악인들이 그를 까닭없이 모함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해도 여호와 하나님만큼은 진실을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죠. 악인들이 제 아무리 세치혀로 거짓 모함을 한다 할지라도 사람의 진심을 꿰뚫고 계시는 야훼 하나님은 그들의 모함이 거짓이라는 사실을 밝히실 것입니다. 다윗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조금도 흠잡힐 죄악을 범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결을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당당한 거예요. 죄를 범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이러한 대적들이 참수하는 죄를 범하지 않았어요. 10절, 7편 10절, 마긴니 나의 방패는 마긴니 알 엘로힘 모시아으 이시레 레브. 그래서 마긴니는 나의 방패는 my defense라는 뜻이에요. 알은 하나님께 있도다 할 때 깨 있도다 is of, 엘로힘은 하나님, 모시아으는 구원하시는, 그래서 which saves. 그다음에 이시레는 정직한 자를 the upright, 레브는 마음이, 레브는 마음, 마음이 in heart. 그래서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나의 방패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께. 나의 방패는 방패 되시는 하나님.
My shield is God Most High, who saves the upright in heart. 7편 10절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모시아의 이실의 레브. 앞선 6절로 9절에서 다윗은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악인을 심판해 주실 것을 청하는 간구를 올렸습니다. 이제 7편 10절부터 마지막 절인 17절까지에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질 것으로 믿고 이를 이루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 단락에서는 실제적으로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신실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것으로 확신하는 다윗의 선취적인 신앙이 잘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선취적 신앙. 응? 미리 믿는 거예요. 미리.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신실하심을 미리 믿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그 몸과 영혼의 구원은 받지 아직 받은 상태는 아니지만 미리 미리 선취적 신앙으로 구원의 신앙을 우리가 받은 거예요. 먼저 7편 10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분으로 규정하고 더 나아가 이러한 하나님이 자신의 방패가 되신다고 노래하고 있어요. 따라서 악인들이 다윗을 비록 악한 말로 모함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도 다윗은 평온할 수 있었어요. 그것은 그가 믿을 만한 구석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악인들이 쏟아내는 거짓된 비난의 화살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막아낼 수 있는 완벽한 방패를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바로 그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사람을 구원하시는 야훼 하나님이었어요. 다시 달리 말해서 다윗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정직, 정직 한 가지만 가지고 자신을 대적하는 악한 자들의 무고한 거짓 송사와 악의적인 비난에 대항하고 그 모든 불의한 공격에 넉넉히 맞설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응? 우린 다윗이에요, 다윗. 근데 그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대적들, 우리를 모함하고 헐뜯고 올라가는 거 올라가지 못하게 하고 태클 걸고 여러 가지 승진하는 문제에서도 치열해요. 막 그냥 있는 사실 없는 사실 막 퍼뜨리는 거예요. 조금 더하고 덜하고 해가지고 그냥 사실을 왜곡시키고 나쁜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만들게 하기는 아주 쉬워요. 그러니까 현명한 판단자는 한 사람의 말만 들으면 안 돼요. 한 사람의 말. 이렇게 모함하는 무리가 떠드는 말 잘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이 현명한 지도자는.
응? 이렇게 지금 다윗과 같이 우리 성도들과 같이 의롭고 정직하게 살려는 사람들을 무고히 참수하고 참수한다 이거예요. 그게 다 사탄이의 영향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사탄, 응? 지옥 백성들이란 말이에요. 지옥 백성들. 그걸 잘 알아야 돼요. 그걸 잘 알아야 돼. 누가 좀 출세하고 좀 이렇게 잘, 그 명성이 있고 잘 올라가려고 그러면 그걸 아주 그냥 꺾어버려, 꺾어버려. 아예 그냥 그러한 그 아주 새로운 줄기가 뻗어나가기도 전에 꺾어버리는 거예요. 꺾어버려. 특히 이러한 그 심성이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한테 좀 많아요. 그게 시기, 시샘, 남 잘 되는 거 싫어, 시기하고 싫어하고, 사촌이 논을 사면은 배가 아프고 뭐 이런 거 이게 없어야 돼요. 자꾸 남의 일에 간섭하는 거 좋아하고 남의 일은 그냥 남의 일들은 놔둬요. 그냥 잘 혼자 잘 그냥 자기 길을 가는 사람은 잘 가라고 이렇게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자꾸 끌어당기고, 아이 너는 그게 아니야, 넌 적성이 그게 아니야, 뭐 이러면서 그냥 자꾸 자기 길로 그냥 완전히 그냥 이렇게 하고, 부모님들도 그거 참 조심해야 돼요. 자녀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즐거워하는 거, 이걸 이쪽 방향으로 밀어줘야 돼요. 그래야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성공할 수 있어. 하나님의 영광을 아주 드높일 수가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남들이 그냥 피아노 학원 뭐 보낸다, 뭐 저 체육학원, 유도학원, 뭐 태권도 학원 보낸다, 뭐 웅변학원 보낸다. 이게 자꾸 남의 인생을 사는 거예요. 내 인생을 살아야죠. 내 인생을. 내 인생을 살아야 돼. 자기 주관을 갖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어떤 길로 가는 게 제 길입니까? 하나님 영광 돌리는 길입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24시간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24시간. 제가 틈을 못하게끔, 제가 틈을 못하게끔. 성령과 항상 교제하고 기도하고, 성령으로 기도하고, 말씀으로 기도하고, 찬송으로 기도하고. 이게 돼야 돼. 이게 돼야 돼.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 건드릴 수가 없어요. 건드린다 하더라도 영향력을 못 미쳐요.
다윗이 만약 정직하지 못하다면 그 방패의 보호를 받을 수 없었겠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기 때문에 그는 그 방패가 자기 앞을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 속에서 평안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한편 앞선 2절에서 다윗은 과거 자신의 목자로서의 경험이 반영된 표현을 했습니다. 목자에게 있어서 가장 위험한 상황은 사자와 같은 그 맹수의 습격입니다. 따라서 다윗은 원수가 자신을 해치는 양상을 마치 사자가 어린 양과 같이 무력한 자신에게 덤벼들어가지고 찢고 뜯는 것으로 묘사했죠. 그러나 10절과 12절에서 다윗은 과거 자신의 군사로서의 경험을 반영된 표현을 합니다. 특히 10절에서는 방패 이미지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보호를 노래하고 있어요. 히브리어에서 방패를 나타낼 때는 10절에 사용된 마겐이나 친나 또 실레트 등 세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어들 간의 구분이 명확하지는 않지만 특히 이 마겐은 전신, 온 몸을 가릴 수 있는 큰 방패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사실은 35편 2절에서 큰 방패를 나타낼 때는 마겐을 사용하고 손방패를 나타낼 때에는 친나를 사용한 데서 잘 드러납니다. 당시의 병사들은 마겐과 같이 온몸을 다 가리는 방패를 사용해서 적의 화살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었어요. 전신을 가리는 방패예요. 그러니까 뭐 아무리 화살을 쏘아대도 내 몸에 상처 하나 안 나는 이러한 큰 방패, 마겐 되시는 하나님, 큰 방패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해야 되는 거예요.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마겐이 되어주세요. 큰 방패가 되어주세요. 당시의 병사들은 마겐과 같이 온몸을 다 가리는 방패를 사용해서 적의 화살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었습니다. 수많은 전쟁에서 목숨을 건 전투를 경험했던 다윗이 자신을 파멸시키기 위한 원수들의 사정없는 공격에 직면해서 자신을 보호할 분으로 하나님을 떠올렸고, 더구나 그분을 온몸을 가리는 방패에 비유한 것은 지금 자신이 당한 어려움과 관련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절대적인 도움을 주실 수 있는지를 선명하게 부각시켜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1절 엘로힘, 쇼페트, 차티크, 웨엘, 조엠, 베콜, 욤. 그래서 엘로힘, 하나님은 갓, 쇼페트는 재판장이시며, 그래서 judges, 그다음에 차티크는 의로우신, the righteous, 그다음에 웨엘은 하나님이시로다, and God.
그 다음에 조엠, 조엠은 분노하시는, in angry with the wicked, is angry with the wicked. 그 다음에 베콜, 베콜은 매 순간 할 때, every, every, 매일 할 때 매. 욤, 욤은 일, day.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심이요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God is a righteous judge, a God who expresses his wrath every day. 매일 11절 매일 분노하시는 조엠, 베콜 욤. 앞선 10절에서 다윗이 의로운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제 11절부터 16절까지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게 될 악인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하나님이 결코 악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재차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는 의로우심이에요. 의로우심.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차마 악을 보지 못하시며 하박국 1장 13절, 그죠? 패역에 대해서 심판의 불을 쏟으시는 분이에요. 창세기 19장. 본문에서 분노하시는에 해당하는 단어 조엠, 조엠은 본래 입에 거품이 일 정도로 분노하는 걸 나타내는 단어예요. 분노하시는에 해당하는 단어 조엠. 입에 거품이 일 정도로 분노하는 거예요. 그분의 악에 대한 분노는 사람들의 일상적인 분노와 다른 성질의 것이에요. 이 세상에 만연한 악을 분쇄해서 당신의 의로우신 통치를 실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지와 관련된 거예요. 하나님의 의지와. 다윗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속성을 알고 또한 악인에게 분노하시되 쉬지 않고 매일 분노하심을 확실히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자신을 무고히 모함하는 자들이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분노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특히 11절의 본절에서 매일로 번역된 베콜 욤은 뭐뭐 안에란 뜻의 전치사 베에 모든이란 뜻의 명사 콜이 결합된 베콜과 날, day를 의미하는 명사 욤이 함께 쓰인 형태예요. 이 전치사구는 하루도 빠지는 날이 없이 모든 날들 동안 하나님께서 공의를 드러내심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표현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잠시 잠깐이라도 악을 묵과하지 않으시고 악인의 행하는 바에 대해 공의에 근거한 거룩한 진노를 쌓고 계시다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진노가 채워지고 그 진노를 악인에게 퍼부으실 날이 임박해 오고 있음을 함축합니다. 로마서 2장 5절. 그리고 이는 결국 악인이 그 거룩한 진노하심을 피하지 못할 것이고 비참한 지경에 처해질 수밖에 없음을 나타내는 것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래서 시편 7편 11절까지 성경 강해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마치고 오늘은 재판장이신 여호와께 올리는 왕의 악인에 대한 심판 청원 3번 3입니다.
시편 본문은 시편 7편 8절로 11절입니다. 첫째, 성도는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까지 낙심하지 말고 인내해야 합니다. Patient. Be patient. 인내해야 돼, 인내해야 돼요. 낙심하지 말고 인내해야 된다. 성도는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까지 계속 기도해야 돼요. 계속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원하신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8절을 보면 7편 8절 시인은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는 분이 여호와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시인은 만민의 재판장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공의로 판단하신다는 사실을 시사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아무런 근거도 없이 판단치 않으시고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판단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시편 7편 9절에서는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심정을 감찰하시는 분이니까 공평하게 악인의 악은 끊고 의인은 세워달라는 것입니다. 지금 시인은 공의로 심판하실 만민의 재판장 하나님을 향하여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워달라, establish, 의인을 세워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다윗의 간구는 논리적으로 일면 납득이 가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라면 당신의 때가 이르렀을 때 결국 악인을 심판하고 의인을 높이실 것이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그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선악간에 심판하여 주실 것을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은 왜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때에 어련히 알아서 하실 심판을 이렇게 촉구하는 것일까요? 이거는 다윗이 처한 현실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악인으로 인한 고통의 현실에 처해 보십시오. 누구나 다윗과 크게 다를 바 없게 됩니다. 현실은 눈에 보일 뿐만 아니라 당장 온몸으로 느껴지는 거죠. 악한 원수로 인하여 혈압이 올라갑니다. Blood pressure. 혈압이 올라가요. 호흡이 가빠질 정도로 분노가 일어나고 괴로움이 엄습합니다. 이 세상 모두가 회색빛으로 보여요. 그 어떤 것도 바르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누가 이런 고통을 알겠습니까? 경험한 자만이 알 수 있습니다. 제22편에서 다윗은 자신의 고통스러운 상태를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어요. 시편 22편 15절 이하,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런 상황에 처해서 하나님의 즉각적인 심판을 호소하지 않을까요? 이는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이여 악인의 악을 끊으소서, 하나님이여 의인을 세우소서 하고 호소하게 되죠. 그러나 그럴지라도 당장 악인이 꼬꾸라지고 의인이 일어서는 건 아니에요. 그죠? 당장 그렇게 기도한다고 해서 당장 의인이 그냥 막 망하고 꼬꾸라지고 의인이 일어서는 그런 경우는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호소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그 상태 그대로일 때가 많은 거예요. 우리의 눈이 바뀌어요. 어떤 어려운 환경이 있으면 그 환경은 전혀 변한 게 없어요. 근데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요. 우리가 그 어떤 문제를 대면하는 그 각도가 바뀐다니, 각도가 바뀌어요. 각도가 바뀌면 다르게 보이죠. 그렇죠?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 프리즘 같은 것도 각도에 따라서 다양한 색깔이 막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 말씀의 은혜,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요, 우리가 이 사람 대하는 게 틀려져요. 이 세상을 대하는 태도가 틀려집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호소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현실은 여전히 그 상태 그대로일 때가 많은 거죠. 아무것도 변함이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러나 내 마음은 홀가분하고 기뻐요. 왜 그럴까요? 내 은혜를 받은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게 틀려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아무것도 변함이 없을 때, 이럴 때 우리는 낙심하기 쉬워요. 이 은혜 못 받으면 낙심하죠. 하나님이 없는가 봐. 그래서 난 교회를 안 다닐 거야. 뭐 세상 길로 가면 뭐 별 수가 있나요? 하나님이 다시 인생의 채찍을 들어서 때려서라도 데리고 오잖아요. 다시. 그런 이제 아픔을 겪지 말아야 되는 거죠. 순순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해야 돼요. 다 그게 훈련이에요. 하나님의 훈련. 그 훈련이 끝나면 내가 더 좋은 거 바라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아서 주시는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돼. 이 환경이 그대로 있다 하더라도. 왜냐하면 때가 되면 결국 하나님께서 선악에 대하여 분명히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심판해야죠. 그 어떤 악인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날이 오면 시인의 소망대로 악인은 꺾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날에 의인이 당한 고통을 가장 좋은 것으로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시인의 요구처럼 의인을 우뚝 세워주실 것이기 때문에요.
그날이 오면 의인의 슬픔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0편, 시편 30편 11절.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은 불합리한 현실로 인해서 고통이 밀려올 때 고통 그 자체만 바라보지 마세요. 고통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바라보십시오. 시인이 공평하신 하나님을 노래한 것처럼 그날의 기쁨을 현실의 고통과 맞바꾸세요. 그날의 기쁨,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우리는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그 천국의 기쁨을 현실의 고통과 맞바꾸라고요. 그 기쁨을, 선취적인 기쁨을 가지라는 얘기예요. 선취적인 신앙을 가지라는 거예요. 비록 몸은 고통의 현장에 있지만 마음은 고통 너머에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을 향하도록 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도 자살하고 싶고 약을 먹고 죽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고통 너머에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을 바라보세요. 바라보세요. 항상 그 나쁜 환경만 있는 거 아니에요. 사이클이에요, 사이클. 올라갈 때 있으면 내려갈 때 있고 다시 올라가고. 그러니까 교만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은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포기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거둬요. 거둬요. 어? 우리가 성경 창세기부터 읽는다 해도 포기하지 않으면 계시록까지 읽게 돼요. 읽게 된다고. 어? 한번 시작하면 끝이 있는 거예요. 끝이 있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1장 12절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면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사도 바울이 바로 이런 거예요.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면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주 예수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주 예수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둘째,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